자, 그러나 지금 폐하께서는 오히려 염소 같은 사람에게, 그러니까 정치적 올바름 막 그런 걸 좋아하는 새끼들에게 대신들 간의 혼란함을 걱정하도록 하시니 신은 대신들이 한 몸의 의견 안전을 위해 관직을 지키고 이해득실만을 관망하는 다음 시대의 교훈이 될까 두렵습니다. 딱 지금 이 말이 뭐냐면은 그 PC 지금 주장하는 새끼들의 문제점이죠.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정말 사소하고 말도 안 되는 거. 예를 들면 뭐 영화에 여자가 안 나왔느니 아니면 영화에 무슨 그 백인 배우밖에 없느니 막 그런 식의 <clears throat> 화이트워싱이니 뭐 이런 것 때문에 트집을 잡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로 말꼬투리 하나 잡히면 예를 들면 지금 대표적인 경우가 탁현민 같은 경우입니다. 청와대 탁현민 같은 경우인데 사실 뭐 문제가 될 소지는 있지만은 그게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만한 일인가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지금은 여성단체들의 자존심 싸움의 양상으로 사실 치닫고 있는 게 탁현민 문제인데, 근데 이제 그런 사례가 있으면, 그런 것 때문에 좆된 사례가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문제는 몸을 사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탁현민이 어떤 최초의 사례가 됐기 때문에 그 다음 장관들이나 그 다음 예를 들면 뭐 직원들, 행정관들의 경우에는 그런 식의 문제, 그런 식의 사실 언행 하나하나 때문에 사실 제대로 자기 일을 수행할 수 없는 지경이 이를 것이고, 그거는 큰 문제라는 거죠. 사실은 탁현민의 그런 시덥잖은 잘못보다 있잖아요. 난 정말 그걸 시덥잖은 잘못이라 표현하고 싶은데, 시덥잖은 잘못보다는 홍준표의 행적이 사실 훨씬 더 문제가 되는 거고, 여성단체가 갖고 있는 모순은 홍준표에 대해서는 사실 씨알도 먹히지 않기 때문에 홍준표에 대해서는 별말을 다시 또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. 내가 PC니 뭐 정치적 올바름이니 아니면 여기서 나오는 뭐 염소니 그런 놈들을 싫어하는 거는 그런 것 때문입니다. 사실은 그 사람들은 일관성이나 원칙 없이 움직이고 자기가 고집하는 바만을 얘기하려고 하고 그걸 정의라고 포장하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머리를 오염시키죠. 예. 좀 확실하게 표현하면 오염시키는 거죠. 상소문 읽다가 개빡쳐서 얘기했습니다. 자, 옛날에 주공은